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히 나이듦과 질병으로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그가 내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하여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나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를 괴롭게 하는 질병이나 장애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가시를 제거해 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뜻밖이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바울과 같은 가시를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관절염으로 아픈 무릎, 흐려지는 시력, 기억력 감퇴, 당뇨병, 고혈압 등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여러 질병들. 젊었을 때는 할 수 있었던 일들이 이제는 힘들어졌습니다. 계단 오르기도, 무거운 것 들기도, 심지어 성경 글씨 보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은혜가 족하다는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기를 거부합니다. 나는 아직 젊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믿는 사람이 무슨 병이 있어 하며 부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연약함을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길을 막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포자기가 아니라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여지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김 권사님은 팔십오 세에 무릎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전에는 나는 아직 괜찮다며 지팡이 사용을 거부하셨는데 수술 후 재활 과정에서 깨달은 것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그동안 교만했어요. 도움을 받는 것을 부끄러워했거든요. 그런데 지팡이를 짚고 보니 하나님이 이것도 은혜로 주셨다는 걸 알겠어요. 이제는 감사해요. 연약함을 인정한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하다고 생각할 때는 하나님이 필요 없지만 부족함을 인정할 때 하나님이 개입하실 여지가 생깁니다. 둘째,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나님이 바울에게 하신 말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충분하다, 넉넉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하나님의 은혜는 그 부족함을 채우고도 남습니다. 박 집사님은 파킨슨병 진단을 받으신 지 오 년이 되셨습니다. 손이 떨려서 글씨 쓰기가 어렵고 걸음걸이도 불안정합니다. 처음에는 절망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예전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되었고 성경을 더 깊이 묵상하게 되었으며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목사님, 몸은 아프지만 마음은 전보다 더 평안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충분하다는 걸 매일 경험해요 라고 간증하셨습니다. 은혜의 충분함은 병이 낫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병 속에서, 연약함 속에서 더 깊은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는 것이 더 큰 은혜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황을 바꾸는 것보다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 더 관심이 있으십니다. 셋째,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하나님의 능력. 본문에서 가장 역설적인 말씀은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강할 때 능력이 나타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정반대로 역사합니다. 최 장로님은 중풍으로 쓰러지신 후 반신불수가 되셨습니다. 평생 남을 도우며 살아오셨던 분이 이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존심이 상하고 우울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장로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오히려 위로를 받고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장로님은 휠체어에 앉아서도 찾아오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격려해 주셨습니다. 몸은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더 깊어졌어요. 예전에는 제 능력으로 사람들을 도왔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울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연약해진 몸을 통해 더 큰 영적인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사람들도 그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넷째, 연약함을 통한 새로운 사역의 발견. 나이가 들고 몸이 아프면 이제 나는 쓸모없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새로운 사역의 문을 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권사님은 시력을 거의 잃으셨습니다. 성경도 읽기 어렵고 교회 봉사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시작한 것이 전화기도 사역이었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외로운 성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안부를 묻고 함께 기도해 드리는 것입니다. 눈이 보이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사역이었고 오히려 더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목사님, 눈이 보일 때는 여러 가지에 신경 쓰느라 기도에 집중이 안 됐는데 이제는 오직 하나님과 그 사람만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제 눈을 감기셨지만 마음의 눈은 더 밝게 해주셨어요 라고 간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게 된 것에 주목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할 수 있는 것에 주목하십니다. 다리가 불편해도 기도할 수 있고 손이 떨려도 사랑할 수 있고 기억력이 나빠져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고난을 통한 영적 성숙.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모하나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고난을 즐긴다는 뜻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얻게 되는 영적 유익을 기뻐한다는 의미입니다. 정 집사님은 암 투병 중이신데 항암 치료로 매우 힘드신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분의 신앙이 전보다 훨씬 깊어졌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아프기 전에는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정말 필요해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생생하게 느껴요. 고통 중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게 되고 더 깊이 의지하게 됩니다. 건강할 때는 몰랐던 하나님의 섬세하신 사랑과 돌보심을 질병을 통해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귀한 영적 보화입니다. 로마서 오십삼 사에서 바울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고 말했습니다. 연약함과 고난은 우리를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훈련 도구입니다. 여섯째, 연약함을 자랑하는 역설적 신앙. 바울은 나의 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가치관과는 정반대입니다. 세상은 강함을 자랑하지만 신앙인은 약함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한 어르신이 지팡이를 짚고 교회에 나오시는데 어떤 분이 지팡이 짚는 것이 창피하지 않으세요? 라고 물었답니다. 그러자 그 어르신이 대답하셨습니다. 이것은 창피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지팡이가 있어서 여전히 교회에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이것이 바로 약한 것을 자랑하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연약함을 숨기거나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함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일곱째, 실제적인 은혜 경험의 방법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실제적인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첫째, 매일의 작은 은혜를 찾아 감사하십시오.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낼 수 있었던 것, 통증이 조금이라도 덜했던 시간, 가족의 작은 배려 등을 감사로 받아들이십시오. 둘째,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십시오. 몸이 불편하면 기도할 시간이 더 많아집니다.
이것을 기회로 삼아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십시오. 셋째, 여전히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십시오. 몸이 불편해도 전화로 안부를 물을 수 있고, 기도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고, 경험을 나누어 후배들을 격려할 수 있습니다. 넷째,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도 은혜라고 생각하십시오. 도움을 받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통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여덟째, 연약함 속에서 발견하는 새로운 정체성. 나이가 들고 몸이 아프면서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좋아하던 취미도 그만두고 활발했던 사회활동도 줄여야 합니다. 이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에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있지 않고 우리가 누구의 자녀인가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요, 성령의 전입니다. 이 정체성은 나이가 들어도 병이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조 권사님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지만 여전히 교회에 나오십니다. 기억력은 떨어졌지만 찬송가는 또렷하게 부르십니다. 하나님, 기억은 흐려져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변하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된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아홉째, 소망 중에 기다리는 믿음. 현재의 연약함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백십육 십칠에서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잠깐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의 아픔과 연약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우리는 완전한 몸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까지 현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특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히 몸이 불편하시고 연약함을 느끼고 계신 어르신 성도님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하나님의 세밀하신 돌보심을, 건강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바쁠 때는 놓쳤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연약함 속에 숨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처럼 우리도 고백합시다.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우리의 부족함은 하나님의 충분하심을 경험하는 기회이고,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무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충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함과 질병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들의 부족함을 통해 아버지의 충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약함을 통해 아버지의 능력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재의 고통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 깊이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